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네 번째 시간입니다. 자, 지난번 시간에는 우리가 건물 명도 사건의 어떤 특수한 절차, 부동산 인도명령, 그리고 인도 단행가처분, 그리고 마지막으로 점유 회수 소송, 이렇게 해서 이런 명도 사건의 좀 특수한 절차를 좀 알아봤고요. 그 다음에 오늘 이 시간에는 보전처분, 우리가 명도 사건을 할 때 점유 이전금지 가처분을 꼭 해야 된다라고 이렇게 보통 이야기들 하는데, 보전처분으로서 점유 이전금지 가처분과 그리고 또 판결 나고 나서 이제 집행하는 절차, 인도 집행, 명도 집행하는 그런 절차에 대해서 조금 알아보겠습니다. 이건 또 이제 실체법적인 부분과 조금 다른, 어떻게 보면 약간 집행 관련된 그런 부분들이기 때문에 이걸 겪어보지 못한, 경험하지 못한 분들한테는 조금 낯선 분야일 수도 있을 겁니다. 네. 자, 우선 점유 이전금지 가처분이 왜 필요한지 한번 이렇게 생각을 좀 해보셔야 되는데요. 자, 일단 우리가 명도소송이 한참 진행되는 도중에 점유자가 변경되는 그런 경우를 생각할 수가 있거든요. 자, 그러면 만약에 이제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점유 이전금지 가처분을 안 해두고 그냥 명도소송만 한다라고 할 때 어떤 이제 사태가 생기느냐, 그걸 생각하시게 되면은, 아, 이래서 점유 이전금지 가처분이 필요하구나 라는 부분을 조금 느끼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죠. 자, 저 사람을 상대로 이제 나가달라라고 소송을 하고 있는데, 점유 이전금지 가처분을 만약에 안 해뒀다. 그러면 그 판결이 이제 선고되는 판결이 우리가 보통은 기준으로 이제 변론 종결 전이냐 또는 변론 종결 후냐라고 하는 부분을 조금 기준으로 삼는데요. 이제 그게 법리적으로는 좀 유의미한 기준이 되거든요. 그래서 변론 종결 전이냐 후냐라고 하는 부분을 기준으로 변론 종결 후에 사건이, 그러니까 판결이 다 끝나고 나서, 재판이 다 끝나고 나서 그때 이후에 어떤 점유자 변동이 생겼다라고 할 때, 만약에 우리가 그런 뭐랄까요, 가처분 없이 만약에 판결 받고 나서 나중에 다른 사람이 생겼다라고 할 때는 이제 대처가 어떻게 되느냐라고 하는 부분을 좀 확인해 봐야 되거든요. 근데 그 부분은 이제 우리가 뒷부분에서 부동산 인도 집행 관련해서 뒷부분에서 제가 따로 그 변론 종결 후에 승계인, 승계집행문 관련된 그런 테마로 해서 이야기를 할 건데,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변론 종결 후에 뭐 승계인이라고 하더라도 그게 우리 건물 명도와 관련해서 보자 그러면 그게 뭐 어떤 물권적 청구권에 의한 명도 청구권이면 변론 종결 후에 승계인에 대해서 집행이 되지만, 또 반대로 물권적 청구권이 아니라 명도 청구권이 물권적 청구권이 아니라 채권적 청구권이면은 또 그 변경된 점유자를 상대로 해서는 승계집행문 없이 새로 판결을 받아야만 그 명도라고 하는 목적을 달성할 수가 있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 부분에서도 어쨌든 좀 한계가 있지 않습니까? 변론 종결 후 재판이 다 끝나고 나서 점유자가 생긴 점유자, 이동 변동된 점유자라고 하더라도 이제 그렇게 된다는 거거든요. 예, 그 집행이 어떻게 보면 좀 한계 또는 그 구멍 이런 부분이 생길 수밖에 없다라는 거고요. 자, 그런 차원에서도 점유이전금지 가처분을 해두면 그런 부분을 이제 미연에 막을 수가 있는 것이고, 또 기준을 이제 좀 앞당겨서 변론 종결 전에 그런 점유자가 생겼다라고 한다면 그거는 역시 마찬가지로 뭐 A라는 사람 상대로 해서 열심히 명도소송을 하고 있는데 변론 종결 변론이 되는 도중에 B라는 사람으로 점유자가 바뀌어 버렸어요. 자, 그러면은 A라는 사람 상대로 판결 받아가지고 아무런 의미가 없잖아요. 그죠? B가 점유하고 있는데 판결을 B 상대로 받아야지 유효한 어떤 집행 권한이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A 상대로 소송하고 있는 도중에 B로 점유자가 바뀌어버리면 다시 A 상대로는 취하를 하고, 그죠? 왜냐면 변론 종결 당시에는 나 점유하고 있지 않다, 저 B한테 넘겼다 이렇게 하고, 그게 만약에 사실로 확인된다 그러면은 A 상대로는 재판이 질 수밖에 없거든요. 판결을 받는다면. 그러니까 결국은 A 상대로는 취하를 하고 B 상대로 새로 소송을 해야 되는, 재판에서는 지난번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특별한 어떤 경우가 아닌 한은 그 피고 추가 이런 부분이 소송에서는 원래 잘 안 되거든요. 그렇다 그러면 B를 상대로 재판을 하기 위해서는 이 사건에서 뭐 B를 새로 집어넣는 방법이 아니라 새로 처음부터 B 상대로 소송해서 소장 송달하고 이런 변론을 거치고 하는 그런 과정을 거쳐야 된단 말이죠. 그러면 이게 어느 세월에 이제 명도라는 결과를 이끌어내겠습니까? 계속 그렇게 이제 점유자 바뀌면 쫓아다니고 새로 소송하고 이렇게 하면 안 되잖아요. 자, 그러니까 결국은 그런 부분을 방지하는 차원에서 그 점유이전금지 가처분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부분을 여러분들이 좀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 명도 사건에서 이것저것 따지지 말고 명도 사건 할 때는 점유이전금지 가처분은 필수, 아주 그냥 따라다니는 세트다라고 생각하시면 좀 정확할 것 같습니다. 틀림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으로 한번 차근히 보시겠습니다. <coughs> 자, <clears throat> 아까 이제 그런 부분들. 자, 그러면 그 점유이전금지 가처분을 이제 만약에 한다라고 하면은 어떻게 되느냐? 일반적으로는 그 당사자 항정효라는 그 우리가 표현을 쓰는데요. 당사자가 딱 그 만약에 A라는 사람 상대로 그 명도소송을 제기하는데 그 명도소송 즈음에 본안소송 즈음에 그 가처분을 만약에 받는다라고 하면은 A라는 사람 가처분 집행이 되면서 가처분 결정을 받아서 그걸 가지고 가처분 집행을 하는데 가처분 집행, 집달관에 의한 가처분 집행이 된다면 A라는 사람으로 당사자가 항정되는, 그러니까 정해져 버리는 그런 효과가 있다고 이제 우리가 해석을 하거든요. 그렇다 그러면은 비록 이제 A에서 B로 그 뒤에 바뀌었다고 한들 당사자는 여전히 A다. 법률적인 당사자는 A다. 점유자, 법률적인 점유자는 A다라고 해서 확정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 A 상대로 판결을 받게 되면은 나중에 B 상대로 나중에 집행 들어갔을 때 B가 비록 점유하고 있다고 하더라도 너 언제 점유 시작했냐? 그러면 가처분 이후다라는 부분이 밝혀지게 되면은 그러면은 A 상대로 한 집행 가지고는 바로 집행을 못 하고요. 바로 집행을 못 하고 일단은 집행불능을 만든 다음에 채권자 입장에서는 그 승계집행문이라는 것을 간단한 절차를 거쳐서 B 앞으로 이 A 상대로 받은 판결문을 B 앞으로 승계 집행할 수 있는 그런 권한을 달라라고 하는 부분을 법원에 요청을 하면은 법원이 승계됐다는, 점유가 승계됐다는 그 부분만 확인되면은 바로 B 앞으로 간단한 절차를 거쳐서 집행문 발급을 해주거든요. 그러면 이제 그 B 앞으로 승계 집행문을 받아서 바로 B에 대한 집행이 바로 가능하다는 거죠. 원래는 B에 대한 그 집행을 하기 위해서는 B에 대한 판결이 필요하거든요. B가 명도하라 이런 판결이 필요한데, 아까 비록 A에 대한 판결을 받았지만 그 A 이후에 A에 대한 점유이전금지 가처분 집행 이후에 들어온 사람, 이런 사람들은 당사자 항정효에 따라서 B에 대한 판결 없이 그냥 간단한 승계집행문 부여 절차로서 집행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coughs> 그래서 그런 그 가처분의, 점유이전금지 가처분의 효용이 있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99년도 대법원 판결 201호, 이 호실들이 뭐 여러 개, 이 사건에서는 여러 개 있는데요. 일단 이 사건 쟁점과 관련해서는 201호, 202호에 대한 점유이전금지 가처분 집행 이후의 점유자인 피고들을 상대로 승계집행문에 기한 집행 대신에 다시 명도소송이 제기된 사안이랬는데요. 그러니까 요 201호, 202호에 대한 점유정지 가처분이 있었어요. 종전 소유자들 상대로 가처분이 있었는데 가처분 집행이 되고 나서 피고들이 들어왔습니다. 자, 그렇다 그러면 지금 이제 앞서 보신 것처럼 이 피고들에 대한 집행은 승계집행문 발급받으면 되잖아요. 그 전에 점유자인 그 전 점유자를 상대로 판결을 받아서 그 판결에 의한 승계집행문을 간단하게 부여하면 집행이 될 것을 원고는 <laughs> 무슨 이유 때문인지 다시 그냥 피고들 상대로 가처분 집행 이후에 점유자인 피고를 상대로 명도소송을, 본안소송을 했던 겁니다. 여기에 대해서 이제 법원이 어떻게 판단했느냐라고 하는 부분인데요. <clears throat> 대법원 판단을 보시면 여기 있습니다. 다시 이제 명도를 승소 판결을 전점유자를 상대로 승소 판결을 받을 경우에 승계집행문을 받아서 피고들에 대해서 그냥 집행을 하면 될 것을 이렇게 하면 되고, 그 명도 소송을 구할 필요가 없다. 그죠? 그래서 원래는 이게 이제 그 어찌 보면 그 판결의 효력이 A에 대한 그전 점유자에 대한 판결의 효력이 지금 피고들에 대해서 그대로 미치는 꼴이 되잖아요. 그래서 소이익 같은 것들이 없어요. 소이익 같은 것들이 없어요. 그래서 명도소송 자체는 각하되거나 뭐 기각되거나 그렇게 돼야 되는데, 명도소송을 별도로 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이유로. 근데 그 원심 법원은 어쨌든 그 원고 청구가 지금 말이 안 된다라고 기각은 했습니다만, 다른 이유로 해서 기각을 해가지고, 다른 이유로 해서 기각을 해서, 기각을 한 이유가 좀 다르긴 한데, 어쨌든 원심 판단의 결론은 맞다 하는 이제 그런 정도로 판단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요 사건을 보시면은, 점유이전금지 가처분 이후에 점유자, 새로운 점유자에 대해서는 어떤 판단을 해야 되느냐, 그 다음에 또 별도의 소송이라는 것이 불필요한 거구나, 이런 부분을 좀 느낄 수가 있죠. 그 다음에 2004년도 대법원 판결인데요. 건물의 점유이전금지 가처분의 채무자가 가처분의 집행 취지가 기재된 고시문이 그 가처분 목적물에 부착된 이후에, 원래 점유이전금지 가처분을 하게 되면은 그 고시문을 붙이죠. 다른 사람한테 넘기면 안 되고 현상 변경하면 안 되고 하는 그런 부분을 붙이거든요. 그런데 그런 부착된 이후에 그 사람이 점유자가 제3자로 하여금 그 건물에서, 건물 일부에서 영업을 할 수 있도록 했다. 이렇게 했어요. 그러니까 원래는 채무자, 점유정지 가처분이 되면은 그 채무자는 다른 사람한테 점유를 넘겨주면 안 되잖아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3자로 하여금 영업을 할 수 있도록 했다라고 하면은 그게 형사처벌까지 된다는 겁니다. 무슨 죄? 공무상 표시무효죄가 성립한다는 거예요. 보십시다. 이런 죄 자체가 처음 들어본, 죄명 자체를 처음 들어본 분들이 있죠. 좀 이게 자주 쓰이는 경우가 아니라서 그래요. 형법 140조 1항 그 공무상 표시무효죄 중에서 공무원이 그 직무에 관해서 실시한 압류 기타 강제처분의 표시를 기타 방법으로 효용을 해야 하는 것, 기타 방법으로. 물론 이제 이 죄명은 뭐 공무원이 이렇게 실시한 압류 기타 강제처분의 표시를 손상하거나 은닉하거나 아니면 기타 방법으로 효용을 해야 하는 것, 이런 범죄로 되어 있는데요. 그러니까 기타 방법으로 효용을 해야 하는 것이라고 하는 것은 손상 또는 은닉 그 이외의 방법으로 표시 자체의 효력을 사실상 감살 또는 멸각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다. 이렇게 이제 판단을 했거든요. 그 표시의 근거인 법률상의 처분의 법률상의 효력까지 상실케 한다는 의미는 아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clears throat> 대법원 판단은 이걸 그 점유를 다른 사람한테 넘겨버리면, 영업을 하게 해가지고 다른 사람한테 넘겨버리면 그것은 이 고시문의 효력을 사실상 멸각시키는 행위다. 그래서 범죄에 해당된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그런 다른 사람으로 하여금 영업을 하게 하는 행위는 그 채무자, 아까 점유이전금지 가처분의 채무자의 가족이나 고용인이나 이런 동거자, 이런 사람한테 그 채무자에게 부수하는 그런 사람에게 거주시키는 그런 거하고는 다르다는 거예요. 그죠? 다른 사람, 제3자로 하여금 그냥 <clears throat> 이게 비록 무상이었던 것 같습니다. 무상으로 다른 영업을 하게 한다는 것은 자기 가족이나 이런 그 고용관계에 있는 사람을 거주시키는 거하고는 좀 다른 차원. 그래서 그 공무상 표시무효에 해당된다라고 하고 있고요. 그 다음, 이런 <clears throat> 그 점유정지 가처분 채권자가 가처분이 가지는 당사자 항정효로 인해서 가처분 채무자로부터 점유를 이전받은 제3자를 상대로 본안 판결에 대한 승계집행문을 부여받아서 가처분의 피보전 권리를 실현할 수 있다라고 하더라도 범죄 성립에 지장을 주는 것은 아니다. 범죄 성립에는 상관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민사적으로는 이게 이제 승계집행문 발급받아서 다른 사람한테 넘기면 그 사람 상대로 새로운 점유자 상대로 새로 소송을 해야 되는 건 아니고 승계집행문 발급받아서 그냥 할 수 있다고 하더라도 그것은 어떤 형사처벌 문제하고는 다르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요 대법원의 표현이 이렇게 사실상 효력을 사실상 감살 또는 멸각시키는 것에 이르르면 되지, 그 표시의 근거인 처분의 법률상의 효력까지 상실케 한다는 의미는 아니다라는 표현이 바로 그겁니다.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이게 이제 점유이전금지 가처분의 어떤 그 기능 중에 하나가 우리가 보통 이름에서 보시다시피 점유를 다른 사람한테 이전하지 마라 라고 하는 가처분이거든요, 원래는. 그런데 거기에 또 하나 더 있는 것이 그 현상 변경, 목적물의 현상 변경을 금지한다 라고 하는 부분까지 포함되어 있어요. 그래서 나중에 뒤에서 제가 점유이전금지 가처분의 주문을 좀 보여드릴 텐데, 어떤 의미냐면은 만약에 그 어떤 건물에 점유이전금지 가처분을 했는데 그 채무자가 그 명도 대상인 그 목적물을, 건물을 증개축한다거나 그렇게 하게 되면은 나중에 판결받을 때와 그 다음에 실제 집행할 때 목적물이 달라지잖아요. 그렇게 되면은 이게 그 동일성을 상실하게 되고 강제집행이 그 불가능하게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을 먹는 기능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형상을 그 변경하지 못하는 그런 부분도 점유이전금지 가처분의 기능이고 또 그 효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 점유이전금지 가처분이라고 하는 것은 부동산에 대한 인도 청구권을 보존하기 위해서 목적물의 인적, 그 다음에 점유 이전, 물적 현상 변경 금지, 물적 현상 변경을 금지하고자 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는 그런 제도인 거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보존의 필요성입니다. 우리가 뭐 일반 우리가 가압류 가처분 우리가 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보전처분이라고 하는데요. 이런 가압류 가처분, 보전처분 할 때는 일반적으로 이제 피보전 권리, 뭐 이렇게 청구, 이제 소송, 본소송으로 치면 청구 원인, 권원 이런 것인데, 그런 피보전 권리와 별도로 보존의 필요성이라고 하는 것을 요하거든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점유이전금지 가처분을 위해서도 왜 그게 보존의 필요성이 있냐, 가처분을 왜 해야 되느냐, 보존의 필요성이 어떤 부분이냐, 그거를 이제 소명을 좀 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 보존의 필요성이라고 하는 것은 채무자가 목적물에 대한 물적 현상을 변경하거나 아니면 점유를 이전할 우려가 있어서 미리 가처분해두지 않으면 점유 이전 내지 현상 변경으로 채권자가 본안소송에서 승소하더라도 강제집행 목적을 달성할 수 없게 될 우려가 있는 그런 경우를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도 실제로 소송에서는 이제 그 소명을 해야만 법원이 가처분을 좀 받아주는 거죠.
그래서 보통은 그냥 실무적으로 보면은 우리가 임대차 사건 같은 경우는 그냥 기간 만료 되면은 이제 나가야 되는 어떤 그 나가야 되고 <clears throat> 명도 청구를 하고 그 다음에 나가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점유이전금지 가처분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부분은 대체로 그냥 법원이 대체로 인정해 주는 편입니다. 차임 연체가 뭐 3번 내지 2번 이상 됐다거나 또는 그 기간 만료로 계약이 종료됐다거나 하면서 이제 신청하는 그런 점유이전금지 가처분은 보통은 보존의 필요성이 있는 것으로 아주 이렇게 뭐 상세한 보존의 필요성까지는 요구하지는 않습니다. 그 다음에 점유이전금지 가처분의 절차, 관할 법원에 본소 제기될, 본안 소송 제기될 관할 법원에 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목적물 특정 같은 경우도 이제 본재판에서는 우리가 명도사건 본재판에서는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판결을 쓰기 위해서 좀 명백한, 명확한 그런 특정을 요하죠. 그래서 뭐 측량 감정도 좀 해야 되고 하는 그런 부분이 있는데, 이 가처분 단계에서는 가처분은 보통 시급성을 요하고, 그죠? 시급성을 요하고 분쟁의 초기 단계이기 때문에 그 단계에서부터 뭐 이렇게 감정, 측량 감정이나 이런 것들을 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대충 이제 도면에 좀 어느 정도 그 자기가 대략 그리고 그다음에 그거를 뭐 사진 같은 걸로 좀 보완하고 이렇게 하게 되면은 특정이 됐다고 보고 가처분을 이제 인정해 주는 편입니다. 그래서 집행관도 가서 이제 그런 거 보고 대략적으로 이렇게 일단은 붙여놓고 오는 거죠. 고시문을 게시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담보 제공 명령 및 담보의 제공해서 뭐 어차피 이게 그 가처분 가압류란 것이 일방적으로 채권자가 그 주장하는 그 내용만 가지고 이런 결정을 하기 때문에 뭐 예를 들면 가압류는 채무자 재산을 동결시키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점유이전금지 가처분, 이것은 일정한 행위를 다른 사람한테 넘기지 마 이렇게 하는 일정한 행위를 금지시키는 그런 작용을 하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일방적인 주장만 가지고 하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부적절한 보전처분이 이루어질 가능성이 항상 항존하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으로 인한 부적절한 불법적인 보전처분으로 인한 채무자 손해를 회복하기 위해서 담보를 좀 맡겨라 라고 하는 것이 이제 담보 제공의 취지죠.
그래서 여러 가지 이제 고려해서 법원이 결정하고요. 그 다음에 현금 담보로 하기도 하고 또는 보증보험 공탁 보증보험 이런 것들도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또 두 가지를 섞어서 이렇게 혼합으로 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점유이전금지 가처분의 결정 주문례인데요. <clears throat> 채무자는 별지기재 부동산에 대한 점유를 풀고 채권자가 위임하는 집행관에게 인도하여야 한다. 집행관은 현상을 변경하지 아니하는 조건으로 채무자에게 사용을 허가해야 한다. 이렇게 돼 있죠. 현상 변경 금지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채무자는 그 점유를 다른 사람에게 이전하거나 점유 명의를 변경해서는 안 된다. 집행관은 그 명령의 취지를 적당한 방법으로 공시하여야 한다. 라고 해서 됩니다. 그 다음에 집행. 결정문만 받는다고 그래서 이 효력이 발생하는 건 아니에요. 집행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집행은 집행관한테 신청을 하고요. 그 다음에 그런 참여하에서, 관계자 참여하에서 그 명도 대상 목적물에 가서 적당한 곳에 게시물을 붙이고, 그 다음에 가처분의 취지를 고지하는 그런 방법으로 집행이 완료가 됩니다. 그리고 가처분 결정을 송달받은 때로부터 2주를 넘기면 집행이 안 돼요. 만약에 이걸 넘겼다라고 하면은 다시 신청을 해야 되죠. 예전에 이제 <clears throat> 제가 같이 일하던, 제가 이제 데리고 있었던 변호사가 한번 실수한 적이 있는데 너무 제가 좀 이렇게 웃겨서 제가 계속 좀 그 기억에 많이 남는 사건이었는데, 저는 이제 완전 이제 1년차 변호사였어요. 근데 그 점유이전금지 가처분을 결정을 받고 당연히 알아서 집행 신청을 하거나 추후 절차 이런 것을 진행할 줄 알았는데 그 변호사는 그런 걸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으니까 결정문을 받고 그냥 그걸로서 다 끝난 걸로 점유이전금지 가처분 받으면은 그걸로서 그냥 점유이전금지 상대방한테 송달한다거나 우편 송달한다거나 그렇게 해서 더 이상 남아있는 절차가 없는 걸로 생각하고 그냥 2주를 넘겨버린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이제 그 뒤에 확인해 보니까 그런 집행관한테 집행 신청을 해가지고 실제로 고시문 게시하고 하는 그런 절차들, 집행 절차들이 그걸 못했던 거죠. 그래서 제가 너무 좀 황당했던 기억이 있는데, 물론 뭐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그 뭐 가처분 한번 놓쳤다 그래서 다시 이제 못한다거나 뭐 그런 건 아니고 다시 이제 재신청하면 되긴 하는데, 이게 참 경험들이 서로 다르다 보니까 저는 제 입장에서는 그 정도는 당연히 알지 않겠나라고 이제 생각을 했던 거고, 그 변호사는 뭐 누가 가르쳐 준 적이 없기 때문에 그거를 그냥 멍하니 그냥 지켜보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이 실무 경험이 참 중요한데요. 가압류 같은 경우야 가압류 같은 경우는 법원에서 촉탁을 하지 않습니까? 부동산 가압류도 가압류 결정 나면은 따로 뭐 신청을 안 하더라도 직권으로 그 집행 촉탁을 해서 부동산 가압류는 등기소에 촉탁을 해가지고 바로 알아서 신청을 하고 가압류 등기가 돼버리죠. 그 다음에 채권 가압류도 마찬가지죠. 채권 가압류도 그 직권으로 이제 제3채무자에 대한 송달을 법원에서 직권으로 하거든요. 그래야 또 그 가압류 효력이 발생하는 것이고. 그런데 점유이전금지 가처분, 물론 이제 부동산 처분금지 가처분도 마찬가지죠. 그것도 처분금지 가처분 결정이 나게 되면은 그 처분금지 가처분 결정문을 등기소의 법원이 직권으로 촉탁하는 것으로 그렇게 해서 등기가 오르거든요. 근데 이제 점유이전금지 가처분은 그걸 자기가 직접 해야 돼요. 집행관한테 신청하고 집행하고 하는 부분을 결정문 송달받은 때로부터 2주 안에 집행을 채권자가 알아서 자기가 자진해서 해야 될 절차인데 그걸 이제 모르게 되면 이런 일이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제 가처분, 점유이전금지 가처분의 효력은 그 개시한 때로부터 발생을 합니다. 결정문 받아놓고 만약에 <laughs> 그 구심문 개시를 못하게 되면은 아무짝에 효력이 없는 거예요.